안 되는 걸 알면서도 노력은 해보는 거야. 본인들이 얼마나 진취적으로 적극적으로 나서냐에 따라서 운세를 바꿀 수가 있다고. 안녕하세요, 오방도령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,
자, 오늘의 주제는 2024년 갑진년 1962년생 63살 호랑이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. 63년 동안 어떠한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많으실까요?
이분들은 거침이 없어요. 원래 호랑이띠 그 자체의 기운을 받으신 분들이라 겉으로 봐서는 거칠 게 없는데 속으로는 상당히 여리신 분들이에요.
음,
근데 이 겉으로 보이는 게 이미 딱 어느 정도 사람들한테 인식이 박혀 있는 터라 어쩔 때는 조금 본인의 이미지를 바꾸고 싶어도 어? 저 사람이? 이런 식으로 될까봐 그렇게 못하고서 평생을 살아오신 분들이야. 그러다 보니까 항상 남들한테 아쉬운 소리도 잘 못해. 근데 아쉬운 소리 하는 게 좋은 건 아니지. 근데 살다 보면 정말로 힘들다 보면 나 좀 이렇게 이렇게 좀 도와줘라. 꼭 금전이 아니라도 할 수가 있는데 자존심에 또 하늘을 찔러. 그래서 이분들은 여태까지 어떻게 보면 본인의 그 자존심과 그런 걸로 또 버텨온 거야. 직관적인 성격으로 이렇게 말 빙빙 돌리지 않고 나 이거 좋아, 나 이거 싫어 이렇게 하면서 호불호도 정확하신 분들이고요.
이분들이 가장 힘들었던 일들은 뭐가 있었을까요?
이분들은 제가 보면은 40대 때 병, 40대 때 병과 사고.
음.
사고에는 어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교통사고, 뭐 물놀이 가서 물 익사사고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금전사고. 그리고 그 성과에서 오는 욱하는 것 때문에 원펀치, 싸움.
그러면 이런 것들이 40대에 조금 악재가 겹쳤다라는 소리인가요?
40대, 50대 때 참 기가 막혔을 것 같아요.
음.
내가 봐서는.
자, 이제 본격적으로 2024년 갑진년 올해의 운세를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. 63세 호랑이띠 분들이 올해 어떤 상황들이 좀 펼쳐지게 될까요?
병원 가서 일단 건강검진을 좀 받으세요.
아, 그게 첫 번째로 떠올리시나 봐요.
나이가 지금 60대 중에서는 이제 젊은 층에 속하는데 수시로 몸을 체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
우리가 흔히 말하는 안 좋은 병, 암, 뭐 이런 거, 그러니까 특히 췌장암 이런 거는 사실은 검사를 해도 잘 안 나타나다가 거의 사람이 많이 안 좋아졌을 때 발견한다 그러잖아요. 그래서 간, 위, 뭐 췌장 이런 쪽이 특히나 좀 많이 걱정이 돼요. 많이 걱정돼요. 네, 건강이 1번이요. 그 다음 <coughs> 가족 간의 질서에 대해서는 괜찮아요. 근데 갑진년의 운세를 봐달라, 어떤 부분이 좋고 나쁘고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솔직히 말해서 지금 촬영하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요. 건강만 보여요.
이렇게 말씀해 주신 건 처음이에요.
네. 안 그런 분들도 있겠지만은 대개 건강을 많이 조심하셔야 되겠어요.
음.
첫째, 아까 말씀드린 대로 멀쩡했다가 많이 안 좋은 병을 얻으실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수시로 건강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. 여자분들은요, 자궁, 대장 이런 쪽. 임인생은요, 올 한 해, 갑진년 한 해는요, 음주에 대해서도 조심하셔야 돼요. 음주 잘못 하시다가 객사하십니다. 길바닥에서. 그러니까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심정지가 온다든가 뭐 뇌출혈이 온다든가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좋은 쪽을 얘기를 한다면은, 굳이 좋은 쪽을 얘기한다고 그러면은 이분들은 건강이나 이 본인 몸으로 치지만 않으면은 크게 나쁘지가 않아요. 횡재수나 이런 건 없지만 내가 갖고 있는 거를 조금씩 계속 지켜가면서 그거를 계속 조금씩 조금씩 이제 한 단계 아직도 60대인데도 불구하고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실 수가 있어요. 이걸 딱 하는데 내가 상당히 지금 당황스러울 정도로 아무것도 안 보이더라고.
음.
근데
그래서 저도 이제 질문을 못 드리는 것 같아요.
근데 이게 되게 좀 그렇다.
음.
이게 1년 운세랑 뭐 3월 한 달, 4월 한 달 운세랑 또 중반기 운세랑 하반기 운세랑 다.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. 1년 운세 봤다고 해서 그게 전부가 아니고 또 초하루 때마다 신도들 거 축원 카드를 보고 축원을 하다 보면 이 사람 망한다고 했는데 빌다 보면 기사회생해서 이달부터 운기가 살아나요. 그러면은 진짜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정해졌다고 해서 운세가 그게 끝까지 가는 게 아니야. 쉽게 본인들이 얼마나 노력을 하냐에 따라서 달라져요. 많이 달라져. 저는 그래서 예전에는 운명은 정해지면은 안 바뀐다고 생각을 했는데, 저는 지금도 점사를 보러 오신 분들한테 그래요. 너는 기생팔자야, 너는 호래비 팔자야. 뭐 예를 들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오방도령도 이 사람의 팔자에 결혼할 여자가 딱 하나만 있으면 되잖아요. 그 결혼할 여자 하나가 없는 사람이 오방도령이에요. 그래서 실제 지금 총각인데 가끔은 그래도 사람이니까 어떤지 알아? 굿당 같은 데 가서 이제 젊은 이제 저기 여자 보살님들하고 친해지면, 아, 이 여자가 내 마누라가 됐으면 좋겠다 하고, 사람이다 보니까 내 운세를 알면서도 바꾸려고 노력을 한단 말이야. 실제로 같이 일하는 선생님들도, 아, 오방도령 좀 더 늦기 전에 장가 가야지 그러면, 아, 그러게요. 그러면 중매 서줄까 그러면 요즘은 어떻게 하는지 알아? 옛날엔 싫다 했는데 해주세요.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안 되는 걸 알면서도 노력은 해보는 거야. 운세를 바꿀 수가 있다고. 본인들이 얼마나 진취적으로 적극적으로 나서냐에 따라서. 여러분들 봐봐요. 테레비 드라마나 실제로 드라마가 아니라 어떤 다큐 보면 무슨 암 말기로 3개월밖에 못 산다 그래서 아주머니가 어디가 공기가 좋다 해서 남편을 데리고 글로 이사를 갔는데 지금 5년째 살고 있다, 10년째 살고 있다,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. 그러면은 의사가 오진한 게 아니야.
그게 맞는데 그거를 막을 수 있게 가족이 공기 좋은 데 가서 어떤 자연식으로도 몸에 좋다는 것도 많이 먹이기도 했겠지만 그렇게 해서 이 사람의 운명을 바꿔놓은 거잖아. 그게 노력 없이 됐겠냐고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이 임인생 범띠 같은 경우들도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본인들이 건강에 대해서 지금 당장 오늘 내일 안 좋은 병이 온 게 아니니까 지금부터 몸을 신경을 써서 가라 이거지. 그리고 혹시나 몸에 칼을 대야 되는 어떤 수술을 해야 되면 그게 만약에 맹장이나 이런 거 당장 안 하면 이 사람이 신체에 해가 되는 게 아닌 어떤 뭐 무릎 연골이 나갔는데 좀 걷기가 불편하다 이런 거는요, 올해 찬바람 불 때까지는 미루셔야 돼요. 이 여름이나 이때 하시면 좀 안 좋고요. 조금 찬바람 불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그 운세에 대해서 그거만 극복을 하시면은 그냥 뭐라고 해야 돼, 흐르는 강물처럼 소소하게 조상덕도 있고 해서 괜찮아요. 그래서 그거를, 그러니까 진짜 건강이 워낙에 안 좋게 보여서 야 이게 진짜 얘기를 해줘야 되나 하고 순간에 고민했는데 어떡합니까? 또 점사는 점사가 보이는 대로 또 알려드리는 것도 묘미라고 생각합니다.
맞습니다.
예, 무조건 좋은 얘기만 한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거든요. 예, 이건 구탈 얘기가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스스로 병원하고 자주 친해져서 오방도령 보세요. 별명이 종합병원이잖아요. 그러니까 병원 자주 가니까 죽지는 않을 거예요. 맨날 가서 피검사하고 하니까 큰 병 나기 전에 다 알잖아. 그죠? 웃을 일이 아니라 왜 사람들이 그러잖아요. 건강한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암 말기다 이런 식으로는 나와도 우리 같이 어떤 뭐 기저질환이 있어서 한 달에 한 번씩 두 달에 한 번씩 병원 가서 정기적으로 검진받는 사람들은 <laughs> 오히려 워낙에 케어를 잘 받아서 어디에 못 칠할 때까지 산다고도 우스갯소리도 하잖아요. 그죠? 그러니 여러분들 스스로 잘 건강을 좀 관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감사합니다.